1위.
1위.
CJ 제일제당?
설탕 아니야? CJ 제일제당은?
제일제당 시절에는 이제 설탕, 밀가루, 과거에 우리나라의 제일 큰 식품 기업이 됐는데 이게 대박 나면서 작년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지금이 거의 역사적 최고점에 다가갈 정도로.
지금 오늘 샀습니다, 저 바로.
왜 벌써?
샀어요?
야, 사야지. 야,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데 사야지.
게다가 잘 생각해보면 이 시장이 정말 빠르게 커진 게 한국이에요. 우리나라가 속도가 빨라요.
다른 나라는 안 그래요?
HMR 시장이 잠식해가는 속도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시작이라는 거죠. 이제 외식보다 이런 거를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하면 시장이
국내 식품 그 시가총액이 어떻게 돼요?
1등은 당연히
CJ 제일제당이 제일. 그다음에 오리온, 그리고 동원 F&B라는 데가 있어요.
아, CJ 너무 그냥 넣을까?
네, 그런 거예요.
지금 넣어서 네가 밥 한 숟가락 뜰 수 있겠냐?
나 지금 귀 아무것도 안 들려 지금.
그 유동성이 있는 것들을 잡아야 돼.
죄송한데 여기는 레슨을 따로 받고 있는데.
근데 뭐 만두 맛있고 뭐 어쩌고 뭐 다 좋아. 근데 왜 우리가 꼭 사면은 주춤하고.
맞아.
이게 제일 문제인 거지. 좋긴 좋지.
그거 어떻게 할까요? 우리? 어떻게 해요?
만두나 좀 더 튀겼으면 좋겠는데.
만두가 너무 맛있는가 보다.
아, 만두 좋아.
아, 민주개미.
네?
요즘 그러니까 여기 레스토랑 이 식도 그런데 예전에 그 술을 많이 먹던 분들이 이게 집에서 술을 먹더라고.
아, 홈술, 홈술.
이런 것도 뭐 많이 드세요?
맞아, 나도 많이 먹어.
그냥 편의점에 있는 안주가 있어요. 따로 막 곱창도 있고 돼지곱창도 있고.
난 솔직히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드셔보고 싶으세요? 준비해야죠. 아, 그래.
네, 준비해야죠.
아니, 나는 다른 거는 다 먹는데 그 안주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야, 이거 괜찮다. 와.
이것도 정확한 순번으로.
근데 좀 냄새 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돼지 냄새 나는 것 같아.
어.
아, 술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매운 거부터 먹어봐야지.
소세지.
아이! 냄새나! 냄새나! 아이!
더른 건 다 먹어야 됩니다.
중간이 제일 좋네. <laughs> 못 먹지도 않으면서 맛없는 건 덜 먹고.
일단 양념 안 된 거는 지금. 아, 냄새나! 아!
똥 먹는 느낌.
민감한 사람한테는 냄새
무슨 느낌이야? 막 질겨.
엄청 좋아해.
막장을 곧다 또!
이걸 찍어 먹었어야지.
뭐 찍어 먹은 거야?
야, 머리 잘 썼다. 이거 숨겨놓고 있었네, 먹으려고.
너무 맛있는데 나는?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 계속 땡기네.
뭔가 불판 달고 남은 그런 맛인데.
계속 땡겨. 이거 굉장히 매콤해.
나 이게 더 땡겨. 청정원 하면 순두부 뭐 이런 거 생각했는데 이 안주 이런 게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해 진짜.
근데 작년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사람들이 코로나 때 밖에 안 나가니까 술이 안 팔릴 걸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류 회사 주가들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술을 안 먹으니까 집에서 마시는 거야.
중요한 시사점이 밖에서 먹으면 하드한 그런 hard liquor라서 소주도 먹고 뭐 이렇게 먹는데 집에서 술을 먹으니까 판매가 와인 수입업체 엄청 놀랐고 엄청 올랐고 유통업 4대 키워드 중에 하나가 와인이야.
와인 와인에 와인이지.
제가 옛날에 개인 방송할 때 그 뭐 세계적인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 아저씨 인터뷰한 적이 있었거든요.
짐 라저스.
예, 로저스 아저씨. 그 인터뷰했을 때 우리가 물어봤어요. 애기들을 위해서 어떤 주식을 사줬습니까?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한 말이
Chinese wine is unknown. Children wake up one day and say, "Oh my gosh, we're rich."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와인 회사는 여기예요. 루비똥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네.
LVMH.
LVMH의 M이 뭐예요? 모에샹동. 그게 샴페인이잖아.
모에샹동.
네, 모에샹동.
이 중국이라는 시장이 거대하잖아요. 그 중국 전체에서 시가총액 1위가 술회사예요. 마오타이 들어보셨죠?
아, 마오타이주.
그 유명한 그 회사가 중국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예요.
유명한 술입니다. 오, 진짜.
이 먹는 거에서 중국을 무시 못하는 게 중국 사람들이 치즈를 먹기 시작했다니까 치즈가 판도가 바뀌. 중국 사람들이 먹으면 지구가 먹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야, 우리 업자 개미가 한 명 뜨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재밌다.
생생한 얘기를 들으니까.
그래서 말씀하신 중국 사람들 와인 먹기 시작했다?
흐름이야, 이게.
그럼 전 세계 와인 판도가 바뀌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인구가 엄청 많으니까.
그러면 좀 주식을 사야겠네. 그쪽
수요가 많아졌다.
중국 와인 업체?
장류 와인 막 이런 거 유명한데.
야, 너희들한테는 진짜 어디 뭐 꾸정물도 팔겠다.
뭐 어디가 좋은데? 어디 꾸정물 좋은데?